소변 때문에 밤중에 자다가 깨서 화장실에 다녀오는 일이 잦아지셨나요? 가끔은 괜찮지만 이런 일이 자주 반복된다면 수면 사이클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한 번 깨면 다시 잠드는데 시간이 걸리고 잠이 들더라도 깊은 수면에 들어가기 어려워지죠. 결국 자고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몸이 무겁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처럼 수면을 방해하는 대표적인 증상이 바로 야간뇨입니다. 60세가 넘으신 분들의 절반 이상이 경험하고 계시죠. 특히 남성의 경우 전립선이 점점 커지면서 요도를 압박하기 때문에 더 자주 야간뇨를 겪게 되죠. 노화에 따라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그냥 두면 안 됩니다. 오늘은 이 야간뇨의 원인과 집에서도 실천할 수 있는 해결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야간뇨의 원인에 대해 알아볼까요? 첫 번째, 호르몬 때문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에는 소변 생성을 줄이기 위해 항이뇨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은 밤이 되면 분비량이 늘어나 소변 생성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죠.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이 항이뇨 호르몬이 감소합니다. 그 결과 밤중에 잠에서 깨는 일이 잦아지게 되죠. 여성의 경우에는 폐경기 이후 여성 호르몬 감소로 방광과 요도 주변의 조직이 얇아지고 탄력성이 떨어져 야간뇨가 생길 수 있습니다. 남성분들은 전립선 비대증이 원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전립선이 비대해지면 방광 아래의 요도를 압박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소변이 조금만 차도 마려운 느낌이 들고 한 번에 시원하게 보기도 어려워 자주 화장실을 찾게 되죠. 이럴 땐 약물 치료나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지만 그 전에 카페인과 알코올 섭취를 줄이고 저녁 이후에는 수분 섭취를 조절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또 다른 원인은 방광의 변화입니다. 젊었을 때는 방광 근육이 튼튼해서 많은 양의 소변을 저장할 수 있었지만 노화가 진행되면 방광 근육도 약해지고 탄력이 감소해 저장 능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소변이 조금만 차도 마려운 느낌이 드는 것이죠. 특정 질환이 원인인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부종이나 방광염이 해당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장질환, 수면무호흡증도 야간뇨 원인이 될 수 있어요. 당뇨가 있는 분들도 밤중에 소변 때문에 깨기 쉽습니다. 혈당이 높으면 신장이 소변을 통해 당을 배출하려 하면서 소변량이 늘어나기 때문이죠. 고혈압약처럼 이뇨제가 포함된 약을 복용하는 분들도 야간뇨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뇨제가 원인인 경우에는 의사와 상담하여 복용 시간을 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야간뇨를 개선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수분 섭취 조절입니다. 물을 조금만 마시라는 뜻이 아닙니다. 낮에는 충분히 수분을 섭취하되 저녁 6시 이후에는 섭취량을 줄여야 합니다. 특히 잠들기 3시간 전부터는 수분 섭취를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 부종이 있는 분들은 취침 두세 시간 전에 다리를 심장보다 더 높게 올려보세요. 벽에 다리를 기대어 높이거나 다리 아래에 쿠션이나 베개를 받쳐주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다리에 고여있던 수분이 위로 올라가면서 신장에서 미리 배출되어 수면 중에는 소변이 덜 만들어지게 됩니다. 단, 다리를 너무 높게 올리면 허리나 무릎에 부담이 될 수 있으므로 편안한 자세로 20분 정도만 유지하세요. 이 방법은 다리가 붓거나 정맥순환 문제가 있는 분들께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야간요 개선 방법 세 번째는 방광 훈련입니다. 낮에 소변이 마려울 때 바로 화장실로 가지 마시고 가능하다면 5분 정도만이라도 참아보세요. 시간을 조금씩 10분, 15분으로 늘려가면 방광의 저장 용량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면 환경도 중요합니다. 스마트폰이나 텔레비전은 잠들기 1시간 전에는 꺼주세요. 블루라이트는 숙면을 방해하니까요. 그리고 수면 시 실내 온도는 19도에서 20도 정도로 유지하세요. 온도가 너무 높거나 낮으면 자다 깨거나 깊은 렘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습관들이 깊은 수면을 만들고 결국 야간뇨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음식을 통한 관리법도 있습니다. 야간요 개선에 도움이 되는 음식 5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해 방광 근육을 이완시키고 부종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수면을 유도하는 멜라토닌 생성도 촉진하죠. 저녁 식사 후 한두 시간 이내에 한 개 정도만 섭취하세요. 과하게 먹을 경우 당분 섭취가 늘어나 혈당과 체액 변화로 오히려 수면을 방해할 수 있으니까요. 다음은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의 풍부한 라이코펜은 전립선 염증과 비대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그렇다면 토마토는 어떻게 먹어야 효과적일까요? 라이코펜은 생으로 섭취할 경우 체내 흡수율이 낮은 편입니다. 그러니 토마토를 삶거나 볶는 등 익혀서 올리브오일과 함께 섭취하면 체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세 번째는 호박씨입니다. 아몬드나 아마씨 같은 다른 견과류와 씨앗도 수면 촉진과 염증을 줄이는 효능이 있지만 호박씨만큼 효과적이지는 않습니다. 호박씨는 아연과 필수 지방산이 풍부해 하루에 한두 스푼 정도를 섭취하면 전립선 염증을 줄이고 방광 압박을 완화해 줄 수 있습니다.
두부나 각종 콩도 야간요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콩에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으로 불리는 이소플라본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소플라본은 폐경기 여성의 호르몬 균형을 도와주고 방광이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여성분들은 케겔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 등푸른 생선에 많이 들어있는 오메가3는 체내 염증을 줄여줍니다. 또한 방광근의 과도한 수축을 진정시켜 야간요와 수면의 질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은 전립선염이나 방광염처럼 염증성 배뇨 문제를 개선하는 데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하나씩 실천해 보신다면 밤잠이 더 깊고 편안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